여보, 뭐 잊은 거 없어?
아, 맞다. 구독!
예. 안녕하세요, 형님들. 페럿입니다. 하하. 오늘은 제가 저번에 약속했죠? 열심히 해서 패키지 사오겠다고? 네, 제가 한 게 아니라 여자친구가 해줬어요. 제가 현실을 열심히 살고는 있는데 돈이 없어요. 그래서 여자친구가 선물로 <laughs> 사준 패키지를 이렇게 한번 오픈해 보려고 해요. 근데 그 전에 제 구독자 분 중에 일상 형님이 저한테 자랑 카톡을 보내셨더라고요. 영비랑 신요방 먹었다고. 그래서 이게 너무 배가 아파가지고, 이게 제가 참 그래요. 이게 참 잘 긁힙니다, 형님들. 이렇게 자랑들 하시면은. 그래가지고 저도 영비 하나 먹고 싶어가지고 요거 하나 준비해 놨습니다. 우선 일상님의 <laughs> 기운을 받아가지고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요잇! 예, 아데나 많아졌습니다, <laughs> 형님들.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주간 보너스고요. 이건 뭐 할 게 없죠, 딱히. 그리고 요거는 고민인데, 이건 변코로 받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죠. 자, 요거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어? 이렇게 까지나 보네요. 망했죠? <laughs> 완전히 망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변코로 까겠습니다. 제가 제작할 변신이 1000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아스테어 뽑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변신으로. 요이? 아니, 형님들, 제가 영상 찍기 불과 딱 한 2분 전에 죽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건 재물이다 하고 바로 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맞아? 그러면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요이! 뭐 되는 게 없네요. 이건 뭐 이렇게 만드는 거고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겠죠?
한번 해보도록 하죠. 요거는 알비노? 그 다음에 요거는 지구라트. 자, 지구라트부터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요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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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잇. 아니, 이게 색깔이 이거 불량품 아니야 이거? 에이, 그래도 체면치레는 해줬네요. 그 다음에 이 알비노입니다. 여기선 생선 대가리랑 무슨 파충류 대가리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하나도 못 뽑았어요. 한번 뽑고 싶어요. 아, 그나마 희망입니다. 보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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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개구리, 개굴, 개굴. 좋습니다, 형님들. 한번 확정해 보도록 하죠. 요잇? 뭐야? 뭐야? 야, 기분만 더러워졌어요. 그렇지만 나온 게 어디예요, 형님들? <laughs> 맞죠? 야, 이게 말이 되나? 야, 말이 안 되는데. 아무튼 형님들, 저는 오늘도 망했어요. 이게 참 힘드네요. 리니지 장난이 아닙니다. 정말 이 미친 게임. 하지만 우리 형님들도 과금 많이 하지 마시고 조금씩 재미로만 게임 즐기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<laughs> 재미가 없네요. 아이 참 이게 왜 이러나. 아무튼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 그리고 일상님 배 아파 죽겠습니다.